휜다리 수술 환자분 보조기 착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우선은 이게 넓은 쪽이 허벅지 부분이고요. 이게 좁은 쪽이 종아리 부분이고, 그 위치에 대시고 무릎에 보면 이게 동그란 뼈가 있는데 동그란 뼈가 여기 홈에 들어가는 위치로 잡아주시고요. 우선 가운데 부분부터 채워주시면 됩니다. 가운데 부분부터 이렇게 채워주시고, 그 다음에 중간에서 바깥쪽으로, 위든 아래든 상관없는데 중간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착용하시면 돼요. 착용하는 강도는 너무 헐렁하게 차면 걸으면서 흘러내리게 되고요. 너무 꽉 채우게 되면 피가 안 통하니까 피 안 통하지 않을 정도, 그런 정도의 단단함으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.